안녕하세요. 손글씨 쓰는 예진입니다. 여러분, 제가 2026년 다이어리 소개가 조금 많이 늦었죠. 올해는 제가 새 책이 나오기도 하고 바쁜 나날을 보내느라 늦기도 했는데요. 그것과는 별개로 2026년 다이어리를 무척 많이 협찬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써보느라고 늦어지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많은 다이어리 중에서 제가 어떤 위클리를 쓰면 좋을지 한번 의견을 물어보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마지막에 구독자 이벤트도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다이어리는 다이소에서 나온 위클리 다이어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유일하게 구매한 2,000원짜리 다이어리입니다. 호보니치 스타일의 위클리 다이어리가 다이소에서 나왔다고 해서 저도 궁금해서 구매했었고요. 먼슬리, 위클리 구성되어 있고 오른쪽에 모는 스타일로 이렇게 메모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게 굉장히 장점이에요. 두께감도 적당하고 휴대하면서 사용하기에 딱 좋은 다이어리로 보입니다. PVC 커버가 기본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표지 꾸미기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렇게 쫙쫙 펼쳐지고요. 간단하게 기록해서 휴대해서 가지고 다니고 가성비 다이어리 찾고 있다면 다이소 제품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쁘다까지는 아니지만 깔끔하고 실용적인 구성에 가성비와 활용도도 만족스러워서 그냥 메모 용도로만 쓰기에도 괜찮은 다이어리입니다. 다음 다이어리는 책발전소에서 나온 브론테 2026년 시그니처 다이어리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책발전소는 김소영, 오상진 아나운서 부부가 운영하는 북카페예요. 제가 사용해본 컬러는 네이비 컬러고요. 2026년 한정 컬러로 나왔어요. 그리고 다른 컬러는 와인, 브라운, 블랙 이렇게 있어요. 표지가 깔끔하고 책 같은 분위기를 풍겨서 매년 써보고 싶었는데 이 다이어리는 추가 생산이 되지 않아서 컬러가 품절이 되면 구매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도 원하는 컬러가 없어서 구매를 못하고 다른 다이어리를 사용하게 됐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네이비 컬러 받게 돼서 너무 기뻤고요. 위클리 부분은 11줄의 체크리스트와 메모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윗부분은 스케줄 관리하는 데 쓰시고 아랫부분은 간단하게 일기 쓰는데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미색 모조지 100g 사용한 다이어리입니다. 다음 다이어리는 플레플레에서 나온 보니 다이어리예요. 금액은 10,000원 초반대고 귀여운 토끼 일러스트가 가득 들어있는 다이어리예요. 참고로 이 다이어리는 제가 사용하지는 못하고 저희 딸에게 벌써 뺏겼습니다. 7살인데 이런 귀여운 일러스트 보더니 자기가 쓰겠다고 가지고 갔어요. 먼슬리와 위클리 모두에 귀여운 일러스트가 담겨 있고요.
여기는 벌써 저희 딸이 썼어요. 아직 한글이 익숙하지 않아서 아무렇게나 막 썼는데 내년에는 좀 나아지겠죠? 다이어리 꾸미기는 귀찮은데 귀여운 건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요. 여기도 그림 막 그렸네 벌써. <laughs> 모조지 120g으로 도톰하고 PVC 커버 기본 제공되는 괜찮은 구성의 다이어리입니다. 다음 다이어리는 키포네 채우다 다이어리예요. 이 다이어리는 제가 긴 영상으로 한번 상세 리뷰 남겨놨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그 영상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 가지 표지 중에서 고를 수 있었고 이렇게 스케줄 관리뿐만 아니라 시간 관리도 함께 할 수 있는 위클리 플래너예요. 먼슬리가 이렇게 앞쪽에 다 모여 있고요. 이 다이어리는 timetable이 있어서 시간별로 무슨 일 했는지 체크할 수가 있어요. 내가 낭비하고 있는 시간을 체크할 수 있고 그리고 집중하는 시간이 순수하게 어느 정도 되는지도 체크가 가능한 다이어리라서 목표가 분명하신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다이어리예요. 아이보리 컬러의 표지도 예쁘죠? 다음 다이어리는 페니체 2026년 위클리 플래너예요. 이 다이어리의 장점 중 하나는 총 10가지 컬러가 있어서 파스텔 컬러도 있고 비비드한 컬러도 있어요. 그래서 취향에 맞춰서 컬러 선택이 가능하다는 게 또 커다란 장점이고요. 미색 모조지 사용해서 눈이 편안하고 위클리 부분에 칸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일주일을 한눈에 보기에도 괜찮아요. 구매하면서 표지에 각인이 가능한 것도 나만의 커스텀 다이어리로 만들 수 있어서 또 좋은 것 같아요. 표지가 가죽이지만 얇고 부들부들해서 휴대하기에도 무겁거나 하지 않은 다이어리입니다. 다음 다이어리는 오롬 2026년 윈키아 플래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위클리 다이어리 플래너 중에서 가장 비싼 4만원대 다이어리고요. 윈키아 플래너는 다이어리 부분을 쓰기 전에 60페이지 정도의 나의 강점을 발전시킬 수 있는 라이프 플래너 부분이 있어요. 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앞으로의 비전이나 목표 같은 것을 다시 세우는 데 좋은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이 다이어리는 자기개발 전략 설계라는 그런 부제를 가지고 나왔더라고요. 연말에 조금 진지하게 좋아하는 것이나 닮고 싶은 롤모델, 또 추구하는 가치를 생각해보면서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뭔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이 될 수 있어서 괜찮을 것 같고요. 이 다이어리도 timetable 타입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시간을 낭비하는 데가 어디인지 체크하면서 쓸 수 있습니다.
금액대가 있지만 매년 윈키아 플래너만 사용하는 그런 충성도 있는 고객층이 많은 것 같아요. 유튜브에 가이드 영상이 있어서 영상 보면서 함께 앞부분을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올해 처음 사용해보는데 이걸로 또 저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블랙 컬러 사용하는데 컬러도 다양하니까 한번 살펴보세요. 다음 다이어리는 세일러즈 워크로그 위클리 다이어리예요. 얘도 책 같은 타입으로 모아두면 되게 예쁠 것 같고요. 표지가 감각적이고 위클리 1년용으로 일주일 한눈에 보기 가능한 다이어리입니다. 내지 디자인도 중간중간에 되게 감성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괜찮은 다이어리예요. 촌스럽거나 질리지 않게 내지를 구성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이미지 같은 게 지겹지 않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저는 마음에 드는 다이어리예요. 이 다이어리는 만년형이라서 날짜는 써주셔야 되고요. 위클리는 줄로 나와 있고요. 앞쪽에는 일의 순서를 적을 수 있고 뒷부분은 다한 일 체크를 할 수 있어요. 명확하게 일할 때 쓰는 다이어리라고 나왔으니까 그거 맞춰서 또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드디어 마지막 다이어리입니다. <laughs> 리훈 2026년 I Like 다이어리예요. 일러스트 담긴 두 장의 표지를 제공하고 있고요. PVC 커버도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키링도 있었는데 지금 키링은 안 가지고 왔고요. 목차부터 이렇게 깔끔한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모눈 있어서 모눈 좋아하는 저에게는 딱 맞는 다이어리 같고요. 조금 특별한 점이 있다면 이 다이어리는 2주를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연속되는 프로젝트나 그런 게 있으면 2주를 한 번에 볼 수 있으니까 또 유용한 것 같아요. 또 무엇보다 저는 만년필 사용 가능한 다이어리 좋아하는데 잉크파인 종이 사용해서 만년필 사용 가능하고 180도 펼쳐지고 가름끈도 있고 개인적으로 올해 리훈 브랜드의 다이어리를 굉장히 많이 사용해 봤는데요. 그러면서 애정도가 굉장히 높아졌어요. 이게 다이어리 하나하나마다 신경 쓴 부분들이 다 보여서 되게 괜찮았습니다. 2026년 위클리 다이어리 어땠나요? 모두 다 개성 있고 너무너무 좋았지만 제 몸은 하나라서 다이어리를 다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댓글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3분을 뽑아서 다이어리를 보내드리려고 해요. 제가 2026년에 위클리 다이어리 어떤 거 썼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번호를 남겨주시면 선택받지 못한 다이어리 3개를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유까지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맞춰서 그 다이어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참고로 제가 리뷰하면서 한 번씩 다 꺼내봤고 한 장 종이 테스트하면서 써본 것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다이어리 취향은 또 어떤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2026년 제 다이어리 전체적인 셋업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위클리 다이어리도 어떤 거 사용하게 됐는지 최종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안녕!